여기 앞쪽에 심 봤습니다. 어미가 있네요. 여기 딸이 둥둥 떴습니다. 우와, 사구산삼 잡아냈습니다. 여기 다리 덜렁덜렁 하고 있는데 아직 붉게 익지는 않았습니다. 푸르딩딩하게. 오, 잡았어 벌써. 봐. 동충하초. 얘는 매미가 아니고 말벌도 아니고. 여기도 봐, 등산도 다니잖아요 나그네 형님. 조금씩 다녀 등산도.
산악회에서.
그렇지, 산악회 다니는데 오지 산악회만 다니는데 앞쪽에 여기.
죽겠는데?
어?
<laughs> 죽겠어.
아니, 여기하고 이 골짜기가 넓네.
거기까지 갔다 올라면 두 개가 여기가 통바람이 제일 세게 불어. 여기가 지금 여기 요 앞에 여기는 흑살이 붙고 심자리라고 왔는데 완전히 병풍취가 어마어마 크네. 그냥 마당이야 마당. 3, 3이 50년짜리가 반겨줘야 되는데 지금은 비는 오지 않고 매미소리만 시끄럽습니다. 아직까지 큰 삼은 못 보고 있는데 계속 둘러보면서 찾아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양각으로 갈라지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한 10년, 20년 흐르면 좋은 약초 영초님이 되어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각구삼인데 딸을 달았네요. 예전에 농사 지었던 비닐종이도 아직 남아있잖아. 이거 뭐야? 건인가 군용인가? 와, 집터? 그렇죠. 밝았지. 나무들이 가늘고. 누가 신던 신발도 여기 있네. 누가 신던 신발이야 이거는? 이거 봐, 여기 신발 창만 남아 있는데, 야, 50년 전일 거다 정말. 이슬비에 빗물에 다 젖었구나 풀이. 와, 야, 이것 때문에 간 떨어질 뻔했다. 오구 주먹만한, 어? 딸기는 아닌데 얘 때문에 간 떨어질 뻔했는데 두 뭉치가 있어 딸이. 근데 진짜 딸이 아닌 것 같아. 깜짝 놀랐어. 야, 이게 똑같아. <laughs> 그때 산딸과 똑같아. <laughs> 이게 풀 속에서 툭 튀어나와 있어. 딱 그 모습이네.
어? 형, 이쪽에서 이제 더 올라가지 말고 나그네 형님 능선을 향해서 올라가요. 예, 우측 대각선 방향으로. 얘는 무슨 동충하초가 있잖아요. 얘 무슨 동충하초야? 예? 그거 볼 여유가 없어? 매미 동충하초 아니야? 말벌. 어? 잡았어 벌써 봐. 동충하초. 얘는 매미가 아니고 말벌도 아니고 노린재. <coughs> 노린재, 노린재. 노린재 동충하초. 장마지고 습하니까 여기가 부패돼 가지고 동충하초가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예? <laughs> 노린재.
진짜네. 그걸 어떻게 봤대?
버섯처럼 톡 튀어나오잖아.
들어가는 거.
예. 제가 앞으로 조금만 더 갈게요.
아니, 유리비 그렇게 비싸요?
네.
자, 50m.
그렇게 1m짜리는 한 2, 30만 원대로 확 넘어가더라고요.
유리병? 여기도 봐, 등산도 다니잖아요, 나그네 형님. 조금씩 다녀, 등산도.
묶어놨네. 산악회에서.
그렇지, 산악회 다니는데 오지 산악회만 다니는데. 아, 조금만 더 가면 주골짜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조금만, 요것만 더 올라서면 돼. 오늘 산행도 좋으신 형님분들하고 절친 친구 여러 명이서 영초님 보러 들어봤습니다. 산철님께서 어떤 좋은 약초를 선물해 줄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열심히 운동 삼아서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아가. 아, 이거.
아, 그 위에서 먹었구나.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고선 요 그 전 골짜기로 들어갔구나. 이 골짜기로 간 게 아니고.
자, 여기가 우리가 가려고 하는 목표 지점이니까 여기가 안부가 엄청 넓거든요. 골짜기에서. 아, 지도 잘 보세요. 맞아요?
몰라, 나는 내 오는 거리만 알아 지금. 여기서 왔으니까 내려갈 때 이제 거리만. 아, 여기?
아, 요거 형 양지형님 거 봐야 돼. 등고선 있는 거. 우리가 내려가는 거 이 골짜기 여기
지금 여기요. 능선.
우측은 아마 퍽파침하잖아. 근데 죽골짜기는 여기 두 군데가 돼. 요 앞에 앞쪽에 여기.
이건 죽겠는데.
어?
<laughs> 죽겠어.
그래, 거기까지 갔다 올라면.
아니, 여기하고 이 골짜기가 넓네.
두 개가 여기가 통바람이 제일 세게 불어.
응.
여기가 지금 여기 요 앞에 큰 할아버지 산 좀 봤으면 좋겠네. 자, 다그레니 내려갔다가 오른쪽으로 틀어서 올라가야 돼. 오른쪽으로.
여기 하나씩 있는 게 병풍.
여기 많이 있네. 병풍취 넓고 커. 여기는 큰 것이 좀 있는데 이게 병풍취가 좀 있고 지금은 여기 병풍취가 우산만한 게 병풍취가 보이고요. 이제 약초들 깊은 산속에 나물들이 보입니다. 이게 병풍취, 여기 마당만 합니다. 병풍취 보이고 이제 당기순도 보일 것 같습니다. 곰치도 있을 것 같고 50년 묵은 산삼을 찾아서 조금 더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것이 마당처럼 큰 것이 병풍취. 뒷방 크네. 근데 아직까지 분홍색은 연한 병풍취는 이렇게 연한 색을 띠고 있습니다. 얘가 병풍취, 고산지대의 병풍취. 이제 50년짜리 산삼을 찾아서 발길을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병풍취 안녕. 야, 이제 너들 뚫고 나왔어. 거기서 형 조금만 30m만 내려오시면 될 것 같아. 30m를 내려가야 돼. 어차피 길 좋은 쪽으로. 조심해서 다녀요. 오케이. 여기는 흑살이 붙고 심짜리라고 왔는데 완전히 병풍취가 어마어마 크네. 그냥 마당이야 마당. 꽃이 다 폈어. 이 앞쪽은 병풍취가 군락을 이루고 있고요. 이야, 3, 3이 50년짜리가 반겨줘야 되는데 지금은 병풍취 군락이 벌써 큰 것들은 꽃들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병풍취 군락지. 예, 병풍취가 그냥 이거 이따만 합니다. 와, <laughs> 벌레가 먼저 시식을 다 하고 중간중간 구멍은 뻐끔뻐끔하네. 봐봐, 뒤다 뒤어. 이쪽 흑살 좋아 형님. 흙이 좋아 바닥에. 이 앞쪽으로도 좋아. 요 앞으로도 좌우네. 앞으로 계속. 이제 3, 3만 있으면 돼.
물 한 모금 먹고 가야 돼.
얼음물 마셔서 저도. 이봐 병풍치 봐. <laughs> 엄청 크네 지금. 이래 3짜리 흑살이 좋은데 3, 3이 가족을 딱 이루고 있어야 되는데 병풍치가 바닥이 좋으니까 병풍치만 딱 이루어져 있네. 야.
벌써 넙득한 그냥 병풍치는 꽃들을 이쁘게 쭉 올린 상태입니다. 야. 큰 것들은 꽃들을 다 올렸어. <laughs> 근데 느려서 그 상단부에 힘드네. 근데 이 앞쪽은 다 좋아 보이는데 이제 흑살이 있어가지고 하도 힘들어서 저도 얼음물 마셨어요, 형님. 저도 힘들어서 얼음물 마셨어. 배낭 벗어놓고. 오늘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었는데 오늘도 비는 오지 않고 매미소리만 시끄럽습니다. 아직까지 큰 섬은 못 보고 있는데 계속 둘러보면서 찾아보고 있습니다. 어딘가는 기다리는 영천님이 인연되어 기다리고 있을 줄로 알고 있겠고요. 예전에 오래전에도 많이 찾아보던 곳이라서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 큰님이 좀 반겨줬으면 좋겠네요. 오늘 좋으신 형님들, 산행동지, 절친과 함께 5명이서 오늘 깊은 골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어느 누구에게든 좋은 삶 산신령님께서 내주셨으면 좋겠고요. 한번 잘 살펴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할아버지 삼이 있을까? 둥근 달이 둥둥 떠 있을지 한번 포인트가 될 만한 곳에 들어와 있습니다. 많이 무덥네요. 가면 갈수록 점점 더 무더워질 것으로 보고요. 모두들 시원한 물도 많이 챙기시고, 열사때 더위 먹지 않도록 시원한 물도 얼음물도 단디 챙기셔갖고 즐거운 산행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여기 삼이 있습니다. 삼이 있는데 새끼네요. 찾아냈습니다. 드디어 산삼잎이 반겨줍니다. 근데 좀 아가네요. 아가. 오행이 있고 여기는 각구도 보입니다. 여기 각구삼도 보입니다. 어미는 아직 누가 캐갖고 갔는지 들어갔는지 안 보이는데 새끼들 두 뿌리가 있습니다. 오행하고 각구. 어미들은 어린은 어디 갔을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얘는 아직 어린 것 같습니다. 새끼 있고, 새끼 있고, 얘 오행 새끼가 있고 각구 새끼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 어립니다. 어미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큰 어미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디 어미가 있을지 또 분명 어딘가에는 어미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어미 찾아서, 여기 앞쪽에 심 봤습니다. 어미가 있네요. 여기 딸이 둥둥 떴습니다. 우와, 사구삼, 사구삼삼. 여기 어미가 있네요. 찾아냈습니다. 실해 보입니다. 여기 잡아냈습니다. 여기 다리 덜렁덜렁 하고 있는데 아직 붉게 익지는 않았습니다. 푸르딩딩하게, 아이고, 벌레들 푸르딩딩하게 이렇게 다리 반겨주고 있습니다. 어미 잡아냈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여기 숨어 있었네요. 다시 또 주변에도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반겨주니까 기분 째집니다. 다리 둥둥 떠 있습니다. 사구산삼 한 50년짜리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뿌랑구는 흙을 제껴보고 들춰봐야지만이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이구, 벌레들이, 어휴, 와, 무지 덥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산행, 안전산행, 풍성한 수확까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하게 생겼습니다. 다리 둥둥 떴습니다. 여기 와, 뿌리 서서히 나오기 시작합니다. 몸통 조금 좌측으로 몸통이 보이고요. 이것도 양각으로 갈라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사구대 사구 때 잡아냈습니다. 아주 나이 먹은 님은 아닌데 그래도 야생삼 이쁩니다. 이렇게 사구산삼 아주 기분 좋습니다. 여기 앞쪽에 바위 위에 각구도 자리 잡고 있네요. 각구삼 아직까지는 세력이 약해 보이고 나이도 심령이 어려 보입니다. 여기도 시간이 한 10년, 20년 흐르면은 좋은 약초 영초님이 되어줄 것 같습니다. 예, 방긋돌 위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예, 각구삼입니다. 가지가 이렇게 벌어졌다 그래갖고 각구산삼. 10년 후에 다시 한번 찾아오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잘 자라거라. 여기는 각구삼인데 딸을 달았네요. 딸이 2개, 3개 달려 있습니다. 아직 어린 개체 같습니다. 얘도 한 10년 정도만 무럭무럭 자라줬으면 약성 좋은 영초님이 될 것 같습니다. 띄엄띄엄 아직 나이 먹은 님은 보이지 않는데 어린 산들만 여기저기 좀 흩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약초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더운 날씨에 함께 해주신 산행동지 형님분들 그리고 절친 친구, 더운 날씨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약초 신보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다음 산행에 또 즐거운 산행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상도 함께 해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으쌰.